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내용은 아무래도 이제 이티에프 팔월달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요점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블랙록의 이티에프 타임라인이 팔월 십이일입니다. 이제 딱 한 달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변동폭이 꽤 빨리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마 팔월 초 때부터 분위기가 아, 곧바로 아는 사람들은 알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또 근접하게 있는 칠월의 금리 인상에 따른 분위기도 좀 봐야 되겠죠. 일단 유월에 씨피아이가 제로에 근접했기 때문에 아마 물가 추이가 미국에 끼치는 배경은 그렇게 크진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어, 근원 씨피아이도 오 퍼센트 미만 시 칠월의 금리 인상이 아마 마지막이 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에 따른 의견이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어, 피씨이가 이렇게 쭉 내려가고 나머지 씨피아이도 이렇게 완만하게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한번 풍 튈 수도 있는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전문가들과 다른 생각을 좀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연준 위원들에 따른 발언들을 또 어, 보게 되면 대부분 더 인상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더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할 일이 더 많다. 어, 그리고 인플레 고집스럽게 더 높은 위치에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뉴욕 증시의 다섯 가지 걱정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기업 실적에 따른 문제점, 국채 금리의 장단기 역정주의와 증시에 따른 침체가 언제든지 올 수 있다는 것과 고금리 그리고 퀀트 펀드 기계적 투자 부분에 따른 영향성의 변칙성을 또 꼬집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씨엠이 FedWatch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오 점 이오, 오 점 오 부분이 가장 높은 칠월달 비중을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부터는 거의 오 점 칠오는 거의 확률상 매우 낮아지게 되는데 그건 그때 가봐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현재 구십이 점 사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높은 금리 인상 추이가 아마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추정치가 매우 매우 높아진 배경이라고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transaction과 보유량의 최저치를 달성을 했다라고 나와주고 있는데요. 십육 년 이후 최저 수준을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 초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이 증가된 이유는 비트코인을 매도하기 위한 의도로 볼 수가 있다. 아무래도 채굴 회사들에 따른 여유율이 과거 대비보다는 훨씬 더 지금 좋죠. 뭐 비알씨 이십에 따른 수수료 대비도 좀 많이 챙겼고 이번에 비트코인도 생각보다 많이 가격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이제 비트코인 캐시도 덩달아 어, 좀 재미를 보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채굴 회사들에 따른 여력은 좀 있을 것으로도 보고 있고요. 아크인베스트의 예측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비트코인 가격은 이십오만 달러에서 백사십팔만 달러 사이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뭐 예측 보고서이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보다 조금 더 월등하고 똑똑하신 분들이 보고서 부분을 내놓았기 때문에 이걸 아예 뭐 틀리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여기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만 데이터 기반으로만 좀 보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뭐 연초에서 나왔던 보고서 내용 뭐 제가 또 링크 걸어서 한번 보여드리기도 했었고 했기 때문에 또 이 자료 다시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아홉 개 프로젝트에서 언락되는 토큰들도 있다라고 하니까 아마 영향을 조금은 끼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 에스이씨 관련된 어, 사람들의 다른 발언 내용을 좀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여기에서도 과거 제이 클레이튼이 이번 이티에프 신청자가 투자자에게 디지털 자산을 구매하는 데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만 있다면 승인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어, 교환거래 펀드가 언제 승인될지, 심지어 승인될지 여부에 대해서는 말을 좀 아꼈다고 합니다. 아마 먼저 이야기하면 이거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 아마도 좀 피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존 리드 스타크, 그는 코인의 뭐 거의 신이냐 무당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전직 미 에스이씨 위원 어, 네, 굵직굵직한 예언이 나왔는데 그때마다 잘 맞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보게 되면 기존에 어, 법무부가 비밀리에 바이낸스를 기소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 집단 사임이 아닌가 싶네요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도 얼추 맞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 아무래도 암호화폐 기업들은 선택지는 등록 또는 퇴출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걸 조금씩 조금씩 언론 쪽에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거의 맞아 떨어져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이제, 어, quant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에스포, 에스오피알이라는 게 있는데요. 홀더의 손익 비율을 나타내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올해 비트코인 크게 상승하면 시장의 분위기의 상승장으로 전환이 되었고, 현재 단기 에스오피알은 일의 위치가 있어서 아무래도 에스오피알 관점으로는 매수 시점에 해스, 어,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들도 있었고요. 이더리움 미결제 약정 추가 상승 변동성 예상이 보인다. 사월 이더리움 미결제 약정 증가 대비 현재 수, 수치가 선물 시장의 과열 상태에 도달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중기적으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포지션 증가와 별개로 예기치 못한 이벤트가 발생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좀 유의하면서 대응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 축적 천 개에서 만 개를 갖고 있는 요 사이에 있는 쪽이 구만 개나 더 축적을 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비트코인 앞으로 남아져 있는 채굴량을 보게 되면 현재까지 채굴됐던 게 구십이 점 오 퍼센트, 그러면 당연히 육, 어, 아무래도 칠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약 백오십팔만 개 정도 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국내 소식인데요. 가상자산 발행 보유 기업이 내년부터 재무제표 주석에 공시를 해야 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걸 좀 일찍 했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국민들이 투표 시즌이 가까워질수록 꼭 채찍질을 해야 움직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가상자산 개발 발행 회사는 수량 특성의 사업 모형 등의 일반 정보를 포함을 해서 어, 수익 인식과 회계 정책에 따른 회사 판단까지 상세히 기재할 것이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것도 한번 봐야지 알겠죠? 예, 보지 않고서 하는 믿음이 그렇게 많이 가지 않는 이 코인 시장 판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시장에 있는 분위기가 방향성이 잘 안 나와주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아무래도 음, 씨피아이 발표와 금리 인상과 그리고 남아져 있는 이티에프 요 시점 잘 보시길 바라겠고, 칠월달 지금 뭐 들어오고 나서는 되게 민, 민그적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좀 시장은 나쁘지는 않았지만 이 민그적거리면 이제 팔월, 구월부터는 이제 가장 안 좋은 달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극도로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제 여기서도 알트코인들이 뭐 조금 더 싼 코인들도 있고, 아, 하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여전히 dominance 위치가 변동폭이 없고, 그리고 나스닥이 지금 애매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나스닥 위치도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decoupling이 됐다라고 하여도 나스닥 부분이 급락이 너무 심한, 심각하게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훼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지금 오십일 퍼센트에서 계속 놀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만약에 옆으로 횡보를 한다, 어, 이런 패턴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기서 어, 이제 내 횡보를 하게 된다고 하면 알트코인이 잠깐 잠깐 반짝반짝 할 수도 있어요. 그런 거에 눈이 도, 돌아가면 안 됩니다. 뭐 요런 거에 눈에 돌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는 그나마 조금 더 가능성 있는 쪽에 좀 먹을 필요성이 있겠고, 요즘에 이제, 어, 이 유비씨아이 인덱스 추이를 본다라고 하면 디파이, 소셜, 게임, 에스엔에스, 간편결제 뭐 이런 쪽이 좀 많이 올랐다라고 하니까 이런 것은 아 조금은 쉬었다가 보는 게 좀 바람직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반면에 조금 덜 올랐던 코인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는 현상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패턴에서 또 재미난 건 여전히 페페 관련된 코인들이 좀 눈에 들어오고 요즘 잘 올라가고 있는 패턴도 보여주고 있는 실장인데요. 이런 코인들을 볼 때마다 느끼, 느끼는 점은 무엇이냐면, 저는 그래요. 아마도 어, 최근에 있는 이런 NFT 쪽의 도지, 그 다음에 시바, 뭐 그 다음에 어, 이런 쪽에서 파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도지 잘 되니까 시바 나왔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페페가 좀 잘 나왔으니까 페페 관련된, 그 다음에 secondary에 있는 이 점 영, 삼 점 영 이런 게 좀 갑작스럽게 나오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는 여기서 이제, 어, 추가적으로 빅딜을 던져서 내 인생을 좀 바꿔보겠다고 하면 내 인생을, 에, 걸어보고자 하는 그런, 음, 나중에, 어, 훗날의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진짜 실패했었을 때 얼마나 내 인생이 무너지는지도 같이 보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베팅하면 항상 등가 교환이 된다라는 것도 잘 보시면서 구축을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전히 페페 시리즈가 이렇게 많이 나와준다라는 건 그만큼 엔에프티가 이제 천천히 조금은 회복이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전히 어, 디파이의 티브이엘 부분 추이를, 전체적인 추이를 본다라고 하면 여전히 여기에서 더 올라가지도 않고 더 내려가지도 않는 거의 박스권에 갇혀버렸기 때문에 아직은 알트코인 쪽에 관련 쪽으로는 여전히 좀 재미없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뭐 지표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무튼 이번 형태에서도 어, 이런 재미없는 장에 갈 때마다 어, 여름 휴가 잘 갔다 오시고, 누군가는 조금 더 돈에 대한, 대한, 어, 공부를 조금 더 하시던지 아니면, 어, 건강을 더 챙기시던지 이런 형태로도 쓰이시면서 가끔씩 이런 코인 관련된 이슈나 소식 부분에 있는 가장 임팩트 있는 그런 날은 꼭 한 번쯤만 그냥 잠깐 한번 어, 보, 본 다음에 어, 또 대응만 또 하다가 또 다른 일 좀 했다가 한 구월에서 시월 달 조금 넘어가는 때 다시 한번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